우리는 둘 가운데 하나입니다. 내가 예배당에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내가 어떤 직분을 갖고 있느냐, 내가 신앙의 지식을 얼마나 많이 알고 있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내가 예수님께 붙어 있느냐 아니냐는 겁니다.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그 말씀 안에서 내가 살아가려고 하기 때문에 날마다 순종과 회개가 있습니다. 날마다. 이게 아니라면 아닌 겁니다. 이게 아니면 아닌 겁니다. 여러분, 붙어 있다는 것은요, 정말 중요히 중요한 겁니다. 생명으로 붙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말씀이 어떤 말씀이에요? 생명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요, 우리 자신도, 우리 자신도 지금 내가 이 세상은 사망에 속한 겁니다. 좀 더 분명히 말하면 멸망에 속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아, 이 정권도 교회가 아, 예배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강력하게, 에? 다른 모임은 다 갔는데도 지금 뭐 겨우 반대하면 도서관 문 닫는 거 정도, 뭐 교회를 이렇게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이유는요, 정말 문제가요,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이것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조심하고 정말 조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도 신학교를 가야 하지만은 제가 학교 측에 안 가겠다 했습니다. 이번 주가 좀 고비니까. 우리 의식이요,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 요것만 생각이 되는 겁니다. 이거, 이거 하나 흔들리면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한다는 게요, 기도하는 사람 내가 기도가 응답돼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기도 응답을 바라보는 사람이기 때문에요, 죄를 함부로 못 짓습니다. 기도 막 하고 죄 지을 것 같아요? 어림도 없어요. 왜? 기도한 게 억울해가지고. 내가 기도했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죄인의 간구 듣지 않잖아요. 그럼 뭐 하려고 기도했어요? 그러니까 기도하는 것은요, 삶까지 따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보니까 칠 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랬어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한다, 이것은요, 항상 하나님 말씀을 따라 우리는 하라는 게 있고 하지 말라는 게 있습니다. 하라는 것은 적극적으로 해야 됩니다. 하지 말라는 것은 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이 새벽기도 나오고 안 나오고 뭡니까?
아, 부득해서 너무너무 몸이 언제 안 좋아서 아무리 일날, 일날 수 없는 어쩔 수 없는 환경일 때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저는 우리 자녀가 우리 집에 같이 가면요, 저는 정말 기도하자고 사정을 합니다. 가자고. 왜? 이 믿음 생활이 뭔지는요, 우리가 주님께 붙어 있는 것은 우리 예배당에 왜 나옵니까? 아침에 하나님 말씀 듣기 위해서 나옵니다. 들으면서 뭘 발견하냐면요, 현재 내가 이 말씀을 따라 가고 있냐 안 가고 있는가를 확인하는 겁니다. 확인하는 거예요. 내가 진리 안에 사느냐 안 사느냐를 확인하는 겁니다. 뻔한 말씀을 왜 들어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우리 성도들에게 매일 이 말씀을 전한다는 것이요, 제 영을 긴장시키는 거예요. 하, 지금 이렇게 바이러스가 와서 세상이, 세상 풍조가 이렇게 바뀌어가고 있는데 우리 정말 찬송가 있는 것처럼 세상 풍조는 바뀌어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라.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거 꼭 잊지 마십시오. 목숨을 걸고 믿는 겁니다. 직장은 목숨 걸고 나가는 거 아닙니다. 직장 목숨 걸고 나가면 정신 빠진 사람이에요. 분명히 지금 말씀했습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이 마음이 여기 있다는 것은요, 우리가 언제나 생각과 의식이 거기 있는 겁니다. 우리가 가벼운 그냥 아 예수님 죽었다 이게 아니고요, 우리의 가, 가야 할 구원의 길은요, 그만큼의 어마어마한 가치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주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아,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사랑하라 했지 않습니까? 아, 십오 장 일 절 보니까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농부와 포도나무 역할은 다르죠. 참 포도나무, 열매 맺는 땅에 있는 포도나무가 아니고 진짜 포도나무. 외모로 볼 때 볼품없지만 지구상에서 음식 가운데 가장 인간에게 좋은 음식이 포도라고 합니다. 포도. 포도만큼 인간에게 좋은 음식이 없다고 합니다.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왜 이런 표현했을까요? 열매를 맺지 않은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거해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 맺게 하려 그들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여러분, 이 믿음 안에서 제거될 자가 있고요, 깨끗해진 자가 있습니다. 깨끗해진 자. 주님이 제거한다는 게 아니고요, 주님께 붙어있지 아니하면 저절로 제거되는 겁니다.
그래서 무릇 열매 맺는 가지는 더 열매 맺게 하려 하여 이를 깨끗하게 하신다. 이 깨끗하게 하신 게 뭔지 압니까? 징계입니다. 징계. 주님은 제거해버린 것은요, 본인이 하나님께로 튀어나가는 겁니다. 예배고 뭐고 신앙생활이 뭐 이 가치 자체를요 인정하지 않아요. 근데 주님이 그 아무리 부족해도 붙어 있으려고 하잖아요. 그럼 하나님은 사랑한 자를 징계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다가오는 어떤 사건도요, 다 이걸 죄와 관계시켜서 회개하면요, 회개할 게 있어요. 특히 건강은요, 내 삶을 정말 주님이 기뻐한 뜻대로 썼을까라를 늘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건강도 책임져 주셔요. 이 몸뚱아리를 가지고 지난날에는 내 육의 기쁨을 가지고 살았잖아요. 이제 주의 뜻대로 살려고 할 때 이 거룩한 소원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모세처럼 백이십 세가 되어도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고 눈이 흐리지 아니하고, 그래서 하나님 주신 생명의 시간까지 모세가 청년처럼 살았지 않습니까? 저는 성경의 원리입니다. 이게 성경에 우리의 몸이 하나님 기뻐하는 제도가 되면 안 됩니다. 우리 몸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의의 도구가 되어야 됩니다. 의의 도구. 할렐루야. 그래서 이 말뜻을 잘 이해하십시오. 제거해버린 건 주님이 너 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스스로 자신이 주님을 밀쳐내버립니다. 주님이 제거하냐, 누가 주님을 제거했습니까? 가룟유다도 스스로 아무리 아무리 주님 교훈했잖아요. 나와 함께 이 떡에다가 걸어 손 넣는 자다. 내가 하나 집어서 입에 넣어준 자다. 이렇게까지 했잖아요. 근데 공개하지 않았잖아요. 야, 이 나쁜 놈아. <laughs> 열두 제자 가운데 내가 지금까지 숨겼지만 내가 분명히 밝히겠다. 오늘은 내가 내일 십자가 지는데 가는다. 음, 내가 지금까지 참았지만 내가 처음부터 너 알았다. 그러나 내가 회개하기 기다렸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요. 끝까지 자기 끝까지 사랑했어요. 너 하고자 하는 걸 속히 하라. 그러니까 옆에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 못 알아듣고요. 뭐 앞으로 유월절이니까 뭐 음식을 사라는가 뭐 하는가 자기들이 몰랐다는 거죠. 그 예수님이 그만 듣도록 귀에 말했거나 말해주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스스로 그 자리에서 뛰쳐나가 버렸습니다. 뛰쳐나간 게 그게 가룟유다입니다. 여러분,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했다. 일러준 말로 우리는 회개해야 됩니다. 잘못 사는 것은 깨끗하다는 말은 회개했다는 게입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내가 내 안에 있지 않으면 그러하리라. 우리가 주님께 붙어 있으면 열매 맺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 것이요, 어떻게 주님이 기뻐할까? 어떻게? 이게 여러분의 삶의 직장 가든 뭐든 하든지요, 내 삶의 전 가치를요 주님께 딱 붙어 있어요. 주님께. 주님께 붙어 있는 겁니다. 이건요 운명 공동체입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의 운명을 주님의 운명으로 끌어올렸지 않습니까? 멸망받을 우리를요 영원한 영광 누릴 존재로 바꾼 것이 십자가 아니겠습니까? 우린 주님과 운명 공동체입니다. 근데 세상과 운명 공동체가 되거나 자녀들과 운명 공동체가 되거나, 여러분 이 정부 운명 공동체가 되는 건 아닙니다. 우리는 주님과 운명 공동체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요, 어느 단어 하나 사는 거요 하는 거요 정말 조심해야 돼요. 제가 날마다 저도 제 부족함을 느끼지만은요, 믿음의 사람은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한다 그랬어요. 입으로. 입으로. 스스로 열매 맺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반드시 주님께 붙어 있으면 열매 맺는 거예요. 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 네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어, 사지가 똑같습니다. 우리가 영적인 삶은요 주님께 딱 붙어 있어야 됩니다. 한 번씩 생각나면 나와서 이 새벽에도 새벽기도 끝나고 난 다음에 하루 종일 딴 생각하고 살아간다면 아니에요. 우리는 이 새벽기도가 하루의 첫 단추를 여는 겁니다. 첫 단추. 어제 다윗의 고백처럼요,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확정되었다고, 내가 새벽을 깨우겠다고. 육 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리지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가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살아가면요, 이 땅이 우리를 뭐라고 말해도요, 그 삶이 가치가 있습니다. 가치가. 불에 던져 사른다. 불에 던져 사른다. 이거 세례요한도 이 말했습니다. 찍어 불에 던진다. 도끼가 나무에 놓였다. 찍어. 이 뭡니까? 오늘 생명이 끝나면 지옥 가는 겁니다. 예배당 나왔는데 오늘 생명 끝나면 예수께 안 붙으면 지옥 가는 겁니다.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예배당에 나왔던 걸 저는 요즘에 이 바이러스 때문에 저녁 기도를 하고 난 다음에요, 주님 앞에서 주님이 제 영적인 모습을요 아주 조금씩 더 깨닫게 하셔요.
너희들 교인들 가운데 천국 갈 자가 극히 적다는 걸 느낍니다. 우리 교회뿐이 아니에요. 모든 교회가요. 모든 교회가. 왜? 붙어있지 않으면 안 돼요. 붙어있지 않으면 안 돼. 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우리는요, 하나님 말씀, 예배당이 왜 기도하는 집이냐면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이제 이 말씀 안에 따라서 이제는 살려고 하기 때문에 그 기도가 어떤 기도냐? 원하는 대로 구하면, 이 원하는 대로 하는 것은요, 주님이 원하는 대로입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들어달라는 게 아닙니다. 난 어떨 때 기도하면요, 하나님이 기도 제목을 바꾸셔. 그래서 저는 우리 애들요, 뭐 하는 것 좀 잘 되게 해달라고 그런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제 마음속에 주는 소원은 믿음으로 서면 모든 걸 다 더하신다. 모든 걸. 모든 걸. 믿음으로 서지 않으면 응? 자기는 육이 더 강해지기 때문에 믿음으로 들어올 수 있는 확률은 거의 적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선교도 함부로 도우면 안 돼요. 왜냐? 기도 제가 많이 하고 도울 겁니다. 하나님이 선교사를 다루고 가시는 게 있습니다. 근데 우리 마음에, 우리 마음에 저분이 정말 하나님의 도움 필요한 자를 돕는다면 하나님께 우리가 복이지만 돕고도 하나님께 책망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하나 전부 다 일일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거 해야 될까요? 이거 해야 될까요? 자, 팔 절 말씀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 영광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이게 천국길을 간다는 거죠. 이게 여러분, 내 제자가 된다는 말은요, 우리 주님께서는요, 주님이 우리에게 뭘 말씀했는지 압니까? 나를 따라오라랍니다. 믿습니다. 그건 주님이 인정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 예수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제부터 나 따라와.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한다. 근데 내 말이 너희 속에 있을 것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한다. 이 삼십칠 절에 말했습니다. 믿는데 이들이요, 조금만 감정이 안 좋으면요, 예수님을 공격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공격. 그 여러분 집에 가셔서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부터 어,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내 말에, 너희가 내 말에 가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랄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삼십칠 절에 내 말이 너희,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하고 그 얘기가 계속 사십사 절에 가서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 그 다음에 사십칠 절에 가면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않은 것은 하나님께 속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렇게 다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제자가 돼야 돼요. 제자가 붙어서 따라가야 돼요. 알겠습니까? 그렇게 이 땅에 살면서요, 믿음의 삶의 열매를 맺을 게 많습니다.
여러분, 주님께 붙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생애 열매가 많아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기도가 이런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주님께 붙어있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할렐루야. 말씀에 붙어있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는요, 누가 뭐라 해도 우리는 이 길을 가야 됩니다. 누구하고 비교할 게 없어요. 진리 안에서 가면 됩니다.